수요일 새벽예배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스가랴 일 장, 아, 십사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스가랴 십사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심판하실 날이 다가오고 있다. 그날이 오면 너희의 물건을 빼앗은 자들이 너희 앞에서 서로 나눠 가질 것이다. 내가 모든 나라들을 예루살렘에 불러 모아 예루살렘과 싸우게 할 것이다. 그 성읍은 함락되고 그 집은 약탈당하며 여자들은 겁탈당할 것이다. 그 성읍 백성이 이분의 일이나 포로로 사로잡혀 갈 것이다. 나머지 백성들은 죽임당하지 않고 그 성읍에 남아 있을 것이다. 그때 여호와께서 나가셔서 마치 전쟁하는 날에 싸우듯이 그 나라들과 싸우실 것이다. 그날이 오면 주께서 예루살렘의 동쪽에 있는 올리브산에 서 계실 것이다. 올리브산이 동쪽과 서쪽으로 둘로 갈라져 매우 큰 골짜기를 만들 것이다. 산의 이분의 일은 북쪽으로 옮겨지고 다른 이분의 일은 남쪽으로 옮겨질 것이다. 그 골짜기가 아셀까지 이어지고 너희는 그 골짜기로 도망칠 것이다. 마치 유다왕 웃시야가 다스리던 시절에 지진을 피해 도망치던 것처럼 도망갈 것이다. 그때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오실 것이며 모든 거룩한 사람들이 주와 함께 올 것이다. 그날이 오면 빛이 없을 것이고 빛나는 것들 곧 해와 별이 없어질 것이다. 그날이 언제 올지 여호와께서만 아신다. 그날은 낮이 따로 없고 밤도 따로 없으나 언제나 밝고 저녁이 돼도 오히려 밝을 것이다. 그날이 오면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흘러나와서 이분의 일은 동쪽 바다로 흘러가고 이분의 일은 서쪽 바다로 흘러갈 것이다. 여름에도 흐르고 겨울에도 흐를 것이다. 아멘. 어린 시절에 제가 가장 기다렸던 날이 하루가 있었습니다. 바로 저희 아버지께서 사역을 마치시고 월요일마다 자라도로 배 타고 오셨는데요. 그날이 제게는 가장 기다리던 날이었습니다. 다름 아니라 아버지께서 핫바를 사오시던 날이었기 때문입니다. 자라도라고 하는 섬에는 먹을 것이 참 귀했기 때문에 그 핫바라고 하는 것을 참 기다리는 월요일이 제게는 오늘 본문에서 기록하고 있는 그날과도 같았습니다. 언제 한 번은 아버지께서 핫바를 사오, 깜빡하고 안 사오신 적이 있었는데요. 그날 제가 너무나 실망하고 옷장 속에서 숨어서 하루 종일 울었다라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그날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날이 어떠한 모습이든지 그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그리스도인인 것이죠. 이 세상에서의 삶이 아무리 어렵고 힘겹고 환난 가운데 있다고 할지라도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을 바라볼 때면 우리 안에 소망이 생기고 또 믿음을 갖게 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자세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가장 많이 반복되는 구절이 바로 그날이 오면이라는 구절입니다. 일 절에서도 반복이 되고 있고요. 일 절에서도 심판하실 날, 그날이 오면이 반복되고 있고요. 뭐 사 절과 육 절, 칠 절, 팔 절에서도 계속해서 그날이 오면이라는 것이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날이 오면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될지 오늘 본문에서 환상을 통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 절과 이 절에서는 그날을 여호와의 심판의 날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의 모든 나라들을 모으시고 그 나라들이 예루살렘과 싸우게 하시는, 또 그 예루살렘의 죄악으로 인하여서 심판을 받게 되는 날을 바로 그 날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 물건들을 빼앗기게 되고 또 그 물건들을 서로 나눠 갖는 모습을 눈앞에서 목격해야 하는 아무런 소망을 찾아볼 수 없는 날이 바로 여호와께서 심판하시는 날의 모습일 것이라고 선지자가 예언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심판에서만 멈추시는 분이 아니심을 삼 절부터 또 예언이 되고 있습니다. 심판을 명한 또 죽임을 당하지 않고 예루살렘 성에 남게 될 백성들에게는 환난을 피할 길을 마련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삼, 사, 오 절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삼 절에서는 그렇게 모든 나라들이 예루살렘과 싸우고 또 약탈을 당하고 있는 와중에 남게 된 절반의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대신 싸워주실 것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이미 놓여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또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 문화와 풍조 속에서 하나님을 모르는 영혼들은 매일매일 하나님의 심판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와 같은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붙들고 또 여호와를 바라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 심판을 면하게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우리를 대신, 우리를 대신하여 싸워주고 계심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믿음을 지키고 사는 것, 또 정직하게 사는 것, 우리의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때로 우리는 죽음을 각오해야만, 또 손가락질 당하게 될 것을 각오해야만 그렇게 살아갈 때가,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진리를 왜곡하는 일들이, 또 진리와 정반대되는 거짓 진리들이 이 세상에서 얼마나 많이 퍼져가고 있는지 그 모습을 바라볼 때면 주님의 날이 멀지 않았구나라고 하는 생각을 자동적으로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창조 질서를 부정하는 얘기들이 오히려 멋지고 논리적이고 똑똑한 이야기처럼 받아들여지는 이 세상 가운데 우리가 놓여 있는 것이죠. 그 이야기들이 진리보다 더 중요하게 받아들여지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이 세상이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놓여 있다는 명백한 증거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무슨 수를 써도 그들은 하나님의 진리에 또 십자가의 구원에 이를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심판이 이미 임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에게 빛이 무엇인지 또 진리가 무엇인지 더욱더 선명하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우리를 죽이지 않으시고 살리시며 더 나아가 우리를 대신하여서 그 거짓된 진리들과 싸워주고 계신 것이죠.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키시고 또 우리의 믿음을 붙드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의 생각과 마음도 또 믿음과 그 삶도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사랑으로 그 자녀를 보호하듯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보호하여 주시는 것이죠.
오늘 이 아침에 그 하나님의 크신 손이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고 있음을 발견하게 되면 좋겠습니다. 여러 나라들이 예루살렘에 모여와서 예루살렘과 싸울 때 죽지 않고 남은 자들을 위하여서 전쟁하듯 싸우시는 그 하나님께서 온갖 거짓 풍조가 난무하는 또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놓여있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또 대신해서 싸워주고 계심을 깨닫는 은혜가 오늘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게 경험되어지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지는 본문 육 절과 칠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날이 오면 빛이 없을 것이고 빛나는 것들 곧 해와 별이 없어질 것이다. 그날이 언제 올지 여호와께서만 아신다. 그날은 낮이 따로 없고 밤도 따로 없으나 언제나 밝고 저녁이 돼도 오히려 밝을 것이다. 아멘. 언뜻 보면 육 절의 구 절은 육 절에서 묘사된 그날의 모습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다 없애버리시는 것처럼 보입니다. 빛이 없어지고 해와 별처럼 빛나는 모든 것들을 없애심으로 칠흑 같은 어둠 속에 심판받아 마땅할 대상들을 몰아넣으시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칠 절에서 이 내용이 한번 반전되고 있습니다. 해와 별이 없어지는 이유는 해와 별이 필요 없을 정도로 이 땅이 밝아지기 때문이었습니다. 너무나 밝아서 해도 별도 구별되지 않고 그 하나님의 빛 가운데 흡수되어 버리는 모습이 떠오르는 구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면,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다시 오시게 되시는 그날은 너무나도 밝은 빛이 임하게 되어 빛을 내는 것들을 구분짓는 것이 의미가 없어지게 되는 것이죠. 여호와의 심판의 날은 잘못한 것을 없애버리는 그런 심판일 뿐만 아니라 모든 어둠을 몰아내시는, 또 모든 죄악을 없애시는, 모든 사람들이 빛 가운데 살아가게 하시는 온전한 회복의 날이 될 것이다라는 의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시게 되시면 우리 삶에 있었던 어두움들이 모두 떠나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우리가 빛이라고 여겼던 그 모든 것들 또한 의미가 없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해와 별처럼 빛이 나는 것들뿐만 아니라 어두움 역시 빛의 근원이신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빛나게 하셔야만 해와 별이 빛나는 것으로 존재할 수 있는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빛나게 하지 않으시면 그것이 곧 어두움이 되는 것이죠. 둘 모두 하나님으로부터 그 존재 방식이 설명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임재하셔서 모든 어둠이 몰아내지고 또 우리의 삶과 존재가 궁극적으로 빛 가운데 걸어가게 하신다는 것의 의미는, 다시 말하면 빛이신 하나님을 가리고 있었던 우리의 상처와 아픔, 또 불신과 불순종의 어두움이 떠나갈 뿐만 아니라 우리가 빛이라고 여겼던 하나님의 모든 것들이 무의미해지며 하나님만이 우리의 삶의 존재의 이유가 되신다라는 의미입니다.
상처 때문에, 원한 때문에 그 상처와 원한을 갚아주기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빛이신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부와 성경, 성공과 명예, 어떤 자기 사랑, 쾌락과 같이 우리가 빛으로 여겼던 어떤 것들을 쫓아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참 빛이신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시게 되면 모든 어두움들이 떠나갈 뿐만 아니라 우리가 빛이라고 여겼던 것들이 의미가 없어지게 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참 빛이신 하나님만이 우리의 삶의 유일한 의미와 이유가 되어 주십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떤 어두움들이 우리의 눈을 가리우고 있습니까? 또 어떤 어두움들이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을 어둡게 만들고 있습니까? 한편으로는 또한 어떠한 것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빛이라고 여기며 살아왔습니까? 무엇을 쫓으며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살아오고 계셨습니까? 오늘 우리 모두에게 참 빛이신 하나님의 빛이 환하게 비추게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 빛 앞에 우리의 모든 어두움들이 떠나가게 될 것입니다. 또한 그 빛 앞에 우리가 빛이라고 여겼던 하나님의 모든 것들이 무의미하게 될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우리의 삶의 유일한 이유와 소망으로 삼으시며 그 어떠한 빛보다도 밝은 빛 가운데 매일의 삶을 살아가시는 모든 분들이 되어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빛을 경험하시는 오늘이 아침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팔 절의 말씀을 또 함께 읽겠습니다. 팔 절입니다. 시작. 그날이 오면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흘러나와서 이분의 일은 동쪽 바다로 흘러가고 이분의 일은 서쪽 바다로 흘러갈 것이다. 여름에도 흐르고 겨울에도 흐를 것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빛으로 임하시는 그날에 하나님께서는 또 다른 일을 행하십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으로부터 생수가 흘러나오게 하십니다. 이 생수는 예루살렘에서 흘러나와 절반은 동쪽 바다로, 절반은 또 서쪽 바다로 흘러가게 됩니다. 그뿐 아니라 여름에도 흐르고 겨울에도 흐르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온 우주 만물 가운데로 흘러가는 생명의 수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그날은 죄악 가운데 있는 영혼들이 죽음을 맞이하는, 멸망을 맞이하는 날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생명의 통치가 온 땅에 선포되는 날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생명의 통치는 이미 십자가 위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 가운데 선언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달리시고 죽으시며 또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심으로 인하여서 온 땅 가운데 하나님의 생명의 통치가 이미 시작된 것이지요. 예루살렘 성벽 바깥에 위치한 골고다 언덕에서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온 세상 가운데 생수의 강이 또 구원의 강이 흐르게 된 것입니다. 그 십자가에 대하여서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서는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십자가의 말씀이 멸망당하는 사람들에게는 어리석은 것이나 구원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이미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한번 이루어졌습니다. 십자가가 바로 그것입니다. 십자가의 능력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십자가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지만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어리석인 것일 뿐입니다. 뒤집어서 생각해보면 십자가를 믿지 않는 사람들, 그 복음의 능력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어리석은 사람들이라는 것을 십자가가 보여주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통하여서 누가 어리석은 자인지, 누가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자인지 구별되고 심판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에 모이는 우리 모두는 십자가의 능력을, 부활의 능력을 경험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존재와 삶과 영혼이 모두 새로워졌음을 매일의 삶에서 고백하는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을 타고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동쪽 바다로도 흐르고 서쪽 바다로도 흐르며 여름에도 흐르고 겨울에도 흐르는 생명수가 날마다 날마다 끊임없이 흘러 들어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생명 가운데, 하나님의 충만한 생명 가운데 매일매일을 풍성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심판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회복하심을 우리 매일의 삶 가운데 품고 소망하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환난을 당할 때, 주변에서 우리의 마음을 어렵게 만드는 이야기들이 들려오게 될 때, 또 하나님께서 과연 살아계신지 의문이 드는 이 세상을 바라볼 때, 우리에게로 끊임없이 흘러들어오는, 쉼없이 흘러들어오는 그 생명수를 받아 마심으로 인하여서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살아계시며 이 땅 가운데, 온 땅 가운데 생명과 사랑으로 다스리고 계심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게 되길 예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믿음과 소망이 작아지고 또 그것을 붙들 힘이 없는 우리의 영혼 가운데 예루살렘으로부터 흘러들어오는 생명수가 넘쳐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생수로 흠뻑 적셔져서 그 생수로 갈급한 모든 심령들이 촉촉해져서 어두움과 심판 가운데 놓인 이 땅을 바라보며 다시금 그리스도의 중보자로 또 십자가 복음의 전달자로 서게 되기를 결단하시는 모든 분들이 되어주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그날은 반드시 올 것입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이미 한 번 왔고 또 마지막 때에 한 번 더 올 것입니다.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멸망과 죽음뿐이겠지만 믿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생명으로 충만한 날이 될 것입니다. 그날에는 모든 어두움들이 떠나가게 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빛이라 생각했던 모든 것들이 무의미해질 것입니다. 오직 참 빛이신 하나님만이 우리 삶의 유일한 이유가 되어주실 것입니다. 또한 그날의 생수가 예루살렘으로부터 십자가로부터 흘러나와 온 땅을 회복할 것입니다. 그 생수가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존재와 우리의 삶을 회복할 것입니다. 믿음으로 소망을 붙들고 어둠 가운데는 이 땅을 중보하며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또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우리를 일으킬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그 빛을 경험하게 되시길, 또 그 생수로 충만하게 되시길, 그 빛과 생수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모든 분들이 되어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의 빛이 우리 삶 가운데 임하기를 구하면 좋겠습니다. 주님, 그 빛으로 우리 삶 가운데 임하여 주셔서 우리 삶에 있는 모든 어둠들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가 빛으로 여겼던 하나님의 것들이 무의미해지게 하여 주시며 참 빛이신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우리 삶의 유일한 이유로 고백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예루살렘으로부터 흘러들어오는 그 생명의 수가 우리의 영혼 가운데 충만하게 넘쳐 흐르기를 원합니다. 그 생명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믿음과 소망이 회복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그 소망 붙들고 살아갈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빛과 생명의 수를 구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날은 반드시 올 것임을 고백합니다. 여호와께서 심판하실 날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그러나 그날은 심판의 날일 뿐만 아니라 믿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을 경험하는 그 소망의 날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그날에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빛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우리 삶 가운데 있는 그 모든 어두움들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그 상처와 아픔을 갚아내기 위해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빛이신 하나님 안에서 걸어가는 인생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가 빛이라 여겼던 부와 성공과 명예와 어떤 우리의 성공이 아닌 하나님만을 우리의 빛으로 여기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된 빛이신 하나님께서 비추어 주셔서 그 모든 빛 가운데 빛이라 여겼던 것들이 무의미해지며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 삶의 유일한 의미가 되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예루살렘으로부터 우리의 삶과 존재 가운데 생명의 수가 흘러들어오기를 원합니다. 십자가로부터 흘러 피 흘리신 그 보혈의 능력이 우리 삶 가운데 매일매일 경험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소망 없는 이 땅을 바라보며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게 하여 주시고, 믿음 지키며 살아가기 어려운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다시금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겠노라 결단할 수 있도록 그 생명의 수가 또 보혈의 능력이 매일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경험되어 줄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을 소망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어두움들이 떠나가며 빛이라 여겨졌던 것들이 하나님의 빛 앞에 의미가 없어지는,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삶의 유일한 이유와 근원이 되시는 그날이 속히 오기를 소망함으로 살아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예루살렘으로부터 생명의 수가 우리 가운데 끊임없이 쉼없이 흘러들어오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 생명의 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의 삶이 충만해지고 풍성해지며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소망 없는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그 보혈의 능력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믿음으로 매일매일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오늘도 우리에게 빛과 생명의 수로 함께 하실 주님을 기대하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